나우제주 선거쾌담. 자, 오늘은 제주도 교육감 이석문 후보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아, 네. 또 우리 나우제주 여러 번 오셨지만 오늘 또 후보자 입장에서 나오셔서 또 긴장도 되시고 하실 것 같은데 어떠세요?
<laughs>
우리 인사 한 말씀 먼저 부탁드릴까요?
예, 우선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아, 네.
그리고 청취자 여러분들과 아마 코로나를 이겨내서 처음 만나는 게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이전에 왔을 때는 코로나 때문에 늘 걱정스러운 <laughs> 말만 했었는데 그래도 우리가 함께 코로나를 잘 극복했습니다.
맞네요. 네, 네, 맞아요. 네, 네. 맞아요. 네. 네. 아, 네.
그리고 내일이 사전투표이고 우리가 코로나를 극복하는 과정이 어느 한 사람이 잘해서 되지는 않습니다.
네.
우리가 함께 했기 때문에 이겨낼 수 있었고 제주교육은 함께 웃게 되면서 미래로 나아가게 될 겁니다.
네.
사전투표 꼭 미래교육을 위해서 저를 투표해 주십시오.
<laughs> 네.
<laughs>
자, 지금 이제 6일 지방선거, 정말 이제 6일 앞으로 다가왔어요. 일주일도 채 안 남았고요. 지금 이제 후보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교육감 3선에 도전하시게 되신 것입니다. 네, 관련해서 3선에 도전한 결심, 출마 계기에 대해서 먼저 좀 얘기를 들어볼까요? 어떻습니까? 네.
어떤 면에서는 상대적 개념인데요.
네.
과거와 과거가 만나 더 먼 과거로 가려고 합니다. 학교에 선발 선택권을 주겠다라든지 연합고사를 보겠다라든지 이렇게 과거로 가려고 하는 이러한 방향성을 저는 미래를 향해서 걸음을 걸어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코로나 시국에 우리는 선진국이 되었습니다. 따라서 코로나 이후에 인류 삶은 많이 바뀔 텐데요. 이 선진국이 된 첫 교육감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18세 유권자를 가진 학생들이 처음으로 교육감을 뽑는 선거이기도 합니다.
네, 네.
저는 그 첫걸음을 도민들과 함께 그리고 아이들과 함께 손잡고 미래로 걸어가고 싶습니다.
네, 네. 자, 지난 이제 그럼 8년간 두 번의 제주교육 수장을 맡아 오셨습니다. 그리고 평가에 대한 이야기들이 이제 계속 나오고 있는데요. 어떻습니까? 스스로 이 점수를 <laughs> 매기기가 좀 그러시겠지만 그래도 이렇게 또 객관적인 평가라든지 또 이번에 또 받는 결과들이 또 성적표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어요. 어떠세요? 지난 8년에 대해 점수를 매긴다면 어떻게 좀 하고 싶으세요?
우선 교육의 문화를 근본적으로 바뀌는 데 꽤 많은 시간들이 걸렸습니다.
네.
예를 든다면 행정 중심의 문화를 교육 중심으로 바꾼다는 것, 과정 과정 참으로 쉽지 않은 과정이었습니다. 그리고 서열 중심에서 아이 중심으로 그리고 과거에서 미래로 이렇게 틀을 바꿔냈는데요. 저는 평교사 출신으로 제주도 모든 아이들이 담임 선생이라고 생각해서 단 한 명의 아이도 포기하지 않고 또 우리 아이들 한 명 한 명이 존중받는 그러한 학교의 수업과 과정들이 실천되기를 바랬는데, 우선 이야기한다면 교육복지와 관련해서는 전국 최고의 수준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네. 네.
그리고 우리 공교육이 국제학교 수준 이상으로 끌어올릴 수 있도록 IB 프로그램이 도입됐다고 보고 있고요.
네.
그리고 무엇보다도 저는 코로나 극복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20년도에는 첫 해에는 밤늦게까지 회의들을 하고 그 다음날 등교 여부를 결정하는 하루하루가 진짜 살얼음판을 걷는 그러한 과정이었습니다. 그리고 올해에도 3월달 전면 개학을 앞두고 교육부 기준하고 제주도가 기준이 다릅니다. 그 기준을 달리 만드는 과정도 쉽지 않는 과정들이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지난 2년 동안 우리 아이들이 그래도 안전하게 학교를 다닐 수 있게 되었다. 그래서 거의 2년 동안은 거의 멈춰 있었습니다. 저 자신부터 공문을 경조사 참여하지 말라, 다중이용시설 하지 말라, 거의 갇혀 있다시피 생활을 했었는데 그 못한 것들을 다시 남아있는 4년 동안, 제겐 이 4년 이후에 다시 출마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 4년 동안 지난 2년 동안 코로나로 다 못한 것들을 할 수 있도록 도민들께서 기회를 주시기 바랍니다.
네네. 남은 또 앞으로의 4년 동안 지금까지 못했던 것들을 또 더 펼쳐 보이겠다라는 말씀이시고요. 자, 여러 가지 이제 그러면은 교육 현안들, 중복되는 부분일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도 앞으로 이제 4년 동안 이거 하나는 정말 더 해결해야겠다라는 것들이 있으실 것 같아요. 최우선적으로 앞으로 우리 제주 교육 현안 어떤 걸 좀 해결해야 된다라고 좀 보시는지요? 네.
<clears throat> 온전한 일상으로 교육 회복에 총력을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네.
특히 우리 아이들이 정서적 안정, 그리고 상대적으로 신체 활동이 적었습니다. 지난 2년 동안. 그래서 신체 활동을 더욱더 늘리면서 비만과 관련해서 좀 더 총력 지원을 해야 될 거고요.
네.
그리고 출산율 저하에 따른 대책, 그리고 4차 산업혁명과 포스트 코로나에 대한 대책들이 준비가 되고 있는데 이런 것들을 현실적으로
네.
가능하도록 만들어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근본적인 것은 아이들이 일상생활에서 인정받는 구조가 돼야 되는데 그 인정 욕구가 충족되려면 현재 객관식, 정답 맞았다 틀렸다가 아니라 온전히 서툴고 부족하지만 자기 생각을 인정받는 평가, 즉 시험의 방식이 바뀌어야 됩니다.
음. 네, 네.
그 시험의 방식이 바뀐 모형이 아이비이기도 합니다.
네, 그런 부분에 있어서 또 아이비 교육에 대한 이야기 얘기해 주셨는데, 근데 지금 이제, 또 그 아이비 교육과 관련해서 또, 많은 의견들이 좀 있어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조금 아이비에 대해서 좀 부정적인 얘기를 하시는 분도 계신 것 같아요. 네. 전 아이 셋 엄마인데, 전 아이비는 좀 반대입니다 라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좀 어떻게 얘기를 하고 싶으신가요? 네.
지금 첫째는 국제학교에서 아이비를 하는데 그 많은 돈을 들여서 하고 있습니다.
네.
즉 우리한테 선택지가 하나 생긴 거죠. 강제적으로 하는 것은 아니니까요.
네, 네.
그 다음에 표선초등학교 같은 경우 아이비 인증을 받지 않았고 아이비 시범 후보 학교인데도 불구하고 학생 수가 100명 가까이 늘었습니다. 즉 3분의 1 학생이 늘어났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러한 교육에 대한 요구가 있는 거죠.
네.
그런 가운데 고등학교까지 대입과 관련해서는 선택을 하면 됩니다.
음,
수능을 보고 갈 것인지 수능 같은 공부를 하지 않고도 대학을 갈 수 있다면 그러한 선택 기회가 생긴 겁니다.
음.
따라서 우리 <clears throat> 학부모들에게는 선택의 기회가 생긴 것이기 때문에 강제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아이비를 통해서 우리 아이들이 행복해지고 또 스스로 과제를 찾고 해결해가는 능력들이 생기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런 부분에 있어서 또 얘기를 해주셨고요. 자, 그러면 지금 요즘에 계속 뭐 토론회랑 또 선거활동 하시느라고 이제 목이 많이 잠기시는 것 같은데 물 한잔 하시면서 편안하게 <laughs> 얘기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꼭 실천하고 싶은 주요 공약에 대해서 지금 이제 여론조사 결과도 보니까 어떤 분들을 선택하겠느냐라는 분에 다들 이제 공약들을 잘 꼼꼼히 살펴보겠다라는 얘기들이 많이 나와 있던데, 자, 주요 공약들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있지만 그중에서 시간 관계상 한 세 가지 정도만 좀 이야기해 주신다면요. 네.
우선 우리 아이들의 개별 맞춤형 교육이 될 겁니다.
음.
그러면 그런 환경을 만들어줘야 되는데요.
네.
그러기 위해서는 특히 동지역 과밀화를 해서 해야 됩니다.
네.
그래서 특히 또 신제주 지역의 여중고 문제도 해결해야 되기 때문에 신제주 지역의 여중고 문제가 생긴 이유는 외도 지역에 중학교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외도 지역에 서부중학교가 개교가 되면 신제주 여중 문제는 해결이 됩니다.
음.
그리고 신제주 지역의 여고 문제는 가까운 오라동 지역에 부지 두 군데를 보고 있는데 일반계 고등학교를 신설하면 신제주 지역의 여고 문제도 수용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하면서 학급당 학생 수를 낮춰가면서 공간들을 조금 더 혁신해내겠습니다.
네. 음.
아이들이 쾌적하고 안전한 공간으로.
음.
그리고 또 하나는 우리 아이들이 사회경제적으로 똑같은 선에 출발할 수 있도록 교육복지를 최고의 수준으로 올려놓겠습니다.
네. 네.
현재도 전국에서는 최고입니다. 수학여행 경비 이미 지급되는 곳은 제주도 말고는 없습니다.
음.
고등학생부터 교통비를 지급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초등학교 1학년 신입생들에게 입학준비금을 지급할 것입니다. 즉 중고등학교 교복비를 지원하듯이 초등학교 입학 자녀들에게 입학준비금을 지원을 해서 교육복지를 한 단계 더 올리겠습니다.
네. 음.
이러한 사회경제적 그리고 아이들의 공간, 쾌적하고 안전한 공간을 바탕으로 내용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 내용이 국제학교 수준의 공교육을 올리겠다.
네네.
그리고 그 구체적인 시도가 아이비로 진행이 되고 있고 이거에 대한 결과들을 보면서 제주시 동지역까지 학부모들이 동의가 있다면 확장하겠습니다.
네네. 네네. 지금 이제 한 분께서는 후보님, 등하교 스쿨버스 도입은 힘들까요? 차량은 늘어만 가고 교통 혼잡이 점점 심해져서 아이들 등하교 때 좀 이제 어려움이 있다면서 스쿨버스 도입에 대한 얘기를 해주셨는데 그 교통비 지원 얘기도 있긴 하시던데 요거 관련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지금 여러 가지로 검토를 하고 있는데요.
네.
교통비 지원 방식이 스쿨버스 형태로 가능한가? 예를 든다면 동지역에 스쿨버스가 됐다고 해서 고등학교 같은 경우 다양하게 다릅니다.
음.
그랬을 때 이거를 조금 더 민간과 함께 갈 것이냐, 그 다음에 대중교통과 함께 갈 것이냐, 스쿨버스만으로 감당할 수 있느냐, 이런 것들 종합적으로 검토될 거고요.
네네. 네.
초등학교 같은 경우는 동지역에 스쿨버스 운행이 사실은 거의 불가능합니다.
음.
왜냐하면 거대 학교 같은 경우 기본적으로 운동장도 좁고 그 등하교 도로도 상당히 혼잡하고 이런데 스쿨버스 초등학교는 어렵고요.
네네. 음. 네네.
원도심 쪽에 어떻게 할 거냐라는 부분들은 조금 더 논의돼 합의되면 진행이 가능합니다.
알겠습니다. 이제 그런 부분, 네, 0606님 답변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샵 1015번 단문 50원, 긴 문자 100원 열어두고 <laughs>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코로나19 이후에 사실 이제 원격 수업도 하고요, 비대면도 하면서 여러 가지 학력 격차 관련해서 학부모들의 걱정과 우려도 많습니다. 지금은 여러 가지 일상 회복이 되고 있지만 교육 회복 해야 되는데, 자, 어떤 대안들을 좀 가지고 계신지, 또 요 관련해서 사교육비 더 늘어난다 요즘에 또 걱정하는 분도 많이 계시고 하거든요. 어떻게 좀 대안을 갖고 계신가요?
우선 기초학력, 특히 3RS라 그래서 한글 미어득이라든지 최소한의 필요한 수적 계산, 이 부분과 관련해서는 20년부터 일정 부분 진행되다가 21년 본격적으로 돼서 처음으로 이 숫자가 줄어들기 시작했습니다.
네. 음. 네.
그 아이들이 원인별로 진단을 해서 다문화 혹은 정서 혹은 난독 이런 것들을 원인을 규명하면서 그에 맞게 지원을 하고 있고 그 결과들이 상당히 긍정적입니다.
네.
그 다음에 중위권 아이들이 이제 문제입니다. 이거는 제주도만의 문제가 아니고 세계적으로 공통적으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이 부분과 관련해서 중고등학교 그리고 초등학교까지
음. 네.
교과 방과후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범적으로 랜선 야학이라 그래서 중학교 학생을 대상으로 그룹을 지어서 대학생하고 온라인으로 연결시키는 그룹 이게 있고요.
네. 음.
또 영어 같은 경우 국제교육원에서 온라인으로 원어민이 읍면 지역에 10명 내외의 수강생을 모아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온라인으로 연결시킨 것과 더불어 가지고 제가 다시 당선이 된다면 이제는 대학생들과 학생들을 1대1 혹은 5명 이내의 학생이 대학생들과 연결되어서 방과 후, 주말, 방학 때 개인 과외와 같은 이러한 틀을 만들려 하고 있습니다.
네네. 음. 네네. 이제 그렇게 해서 어떻게 보면은 사교육 같은 부분에 있어서 학부모님들의 부담을 조금 낮춰주겠다라는 부분도 있을 것 같은데, 그래요. 이외에도 혹시 이 공교육, 이 강화, 네. 전체적으로 이제 교육 시스템 바뀌지 않는 한 힘들지 않나 이런 얘기도 있거든요. 어떻습니까? 이 사교육 부담 줄일 수 있는 다른 방안 또 혹시 생각하는 게 있으신가요?
사교육과 관련해서는 천상 보통은 그림자 교육이라 그럽니다. 공교육이 있으면 실체가 있으면 그림자가 따르듯이 늘 따르는데 이 부분을 가능하면은 최소화시키면서 공교육이 어떻든 간에 좀 더 질적은 높이는 이러한 방향이 돼야 될 텐데요.
네네.
대입의 방향이 어떻게 되느냐가 정시가 확대되면서 또 사교육에 대해서 출렁거립니다.
음,
이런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교육과 관련돼서 경계에 있는, 늘 어디선가 경계가 있을 텐데 그 경계에 있는 부분과 관련된 부분도 있을 거고요.
네네.
그러나 근본적으로 이것을 해결하는 방식들은 공교육의 질을 높이면서 좀 전에 이야기했던 대학생들과 그룹 혹은 1대1 온라인, 오프라인 연결시켜가면서 이 내용들을 높이고 학교의 수업의 질을 높여가면서 될 것인데요.
특히 부모님과 함께 많이 신경 쓰고 있는 게 지금 진로교육입니다.
네.
진로교육 같은 경우는 초등학교 5, 6학년 때부터 시작을 해서 중학교 때 1학년 때 자유학기제에서 진로를 좀 더 탐색하다가 3학년 때 다시 고교학점제 연결시켜서 진로교육이 연결되면서 이 과정 속에 사교육과 아이 방향들을 진로가 결정이 된다면 또 사교육을 줄이는 역할도 될 겁니다.
그렇군요. 네. 자, 지금 문자도 보고 하니까요. 네. 아이비와 관련해서도 관심들이 진짜 많으시네요. 네. 아, 이분은 아이비 반대가 아니라 대정에 사시는 분인가요? 대정 지역에 저는 반대입니다 하시는 분도 계시고. 근데 아이비 얘기는 하시는데 또 국제학교 추가 유치는 왜 반대하시는지 그것도 여쭤보시는 분도 계신데, 네. 관련해서 한번 얘기해 주시겠어요? 네.
영어교육도시가 특별법으로 국가 단위에서 시행하는 사업이고, 교육감인 저한테는 국제학교 신청이 들어오게 되면 그거를 승인 여부만을 결정합니다.
네. 네. 음. 아, 네.
저 같은 경우는 세인트 존스 베리를 반대하지 않고 승인했습니다.
네. 음.
그리고 중간에 또 하나 페이퍼 컴퍼니가 들어와서 자본금에 이렇게 상당히 문제가 많아서 그거는 심의위원회에서 부결이 되었습니다. 따라서 반대하는 것이 아니라 조건이나 여러 가지 심의에 타당하게 되면 그거에 따라서 가부를 결정하는 것이고, 만약에 반대했다면 세인트 존스베리를 승인하지 않았겠죠.
아, 네. 네네. 그렇군요. 네. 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대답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지금 이제, 선거도 막바지에 접어들면서 또 부동층의 표심의 향방이 또 여러 가지 좀, 선택에 있어서 결정이 될 것 같은 부분인데, 오늘 이런 또 이야기를 통해서 여러분도 선택에 많은 도움이 되시면 좋겠고요. 자, 어떻습니까? 다른 후보와의 차별화된 자신만의 장점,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좀 얘기를 하신다면 어떻습니까? 본인 꼭 저를 선택해 주셔야 된다는 장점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신다면. 네.
저는 평교사 출신입니다.
네.
그래서 우리 모든 아이들이 우리 반 아이들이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그래서 아이들과 관계된 거라면 저는 양보하지 않았습니다. 타협하지 않았습니다.
네.
소신을 가지고 지켜냈습니다. 예를 든다면 상대 후보는 지금 서귀포의 도로를 확 뚫겠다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도로는 그 주변에 학생문화원, 외국어학습관, 도서관, 유아진흥원이 있는 곳입니다.
네.
그래서 저는 아이들이, 그리고 그 주변 도로에서 1년에 한 번씩 아이들이 최근에도 사망사건이 있었습니다. 저는 아무리 유부를 떠나서 아이들의 미래 위험을 거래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한테 혹은 소신이 있다 긍정적으로, 부정적으로는 불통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아이들만 바라보고 이제까지 왔고 또 앞으로도 아이들만 바라보고 뚜벅뚜벅 걸어갈 것입니다. 여러분이 만약에 아이들을 맡긴다면 누구에게 맡기겠습니까?
네, 그렇게 또 본인의 소신을 또 밝혀주셨습니다. 자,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러면 우리 듣고 계시는 도민들에게, 애청자들에게, 또 지지자들에게 하고 싶은 얘기도 있으실 것 같고요. 어떤 말씀 마지막으로 하고 싶으신지요?
참으로 지난 2년은 우리 인류가 공통적으로 그리고 대한민국 국민 모두가 코로나로 힘들었습니다. 저 역시 우리 부모님이나 도민이나 특히 고마운 우리 방역당국만큼 못하지만 하루하루가 살얼음판을 걷는 과정이었습니다. 지나고 나서 당연한 것 같지만 그 과정은 쉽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함께 극복해낸 겁니다. 어느 한 사람이 잘해서 극복한 게 아닙니다. 우리 교육 환경도 어느 한 사람이 잘해서 교육이 좋아지지 않습니다. 함께 웃을 수 있는 제주교육이 돼야 됩니다. 지난 2년 동안 못했던 일들을 나머지 4년에서 제가 할 수 있도록, 마무리를 할 수 있도록, 그리고 아이들만 바라보면서 뚜벅뚜벅 걸어온 저, 그 과정에 주변을 살피지 못한 면이 있다면 송구스럽습니다. 그래도 아이들만 바라왔던 그 진정성을 가지고 저에게 마무리할 수 있는 기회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 나우제주 선거쾌담 오늘 제주도 교육감 후보 이석문 후보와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